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일본에 살고 있는데 지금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고 있으면 일어나면 옆에 자고 있는 아내부터 잠꼬대를, 잠꼬대를 한국어로 말하고 있었다고 예, 말하였습니다. 아내가. 예, 그, 그러니까 지금은 나는 예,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잠꼬대, 잠꼬대까지 한국어로 예, 나왔습니다. 이것은 정말 기쁩니다. 예, 한국어를, 예, 나의 아내는 한국어를 못하니까 예, 예, 내가 한국어를 조금 아는 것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영화랑 예, 그런 것이 티비 방송 등 예, 많이 한국어, 한국의 문화가 일본에 와서 그것을 언제나 보고 있는데 한국어를 알면 그런 것을 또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한국어 공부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